헐, 거결. 거결 다이애나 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던데. 아, 그냥 존나 좋은 용의 영혼. 그냥 먹으면 되는. 일단 좀 고민 좀 하자. 한 발짝 안 나오잖니. 그냥 먹어보자. 안 먹을래? 킹봉 50을 하라고? 어? 너 신성이냐? 좋겠다. 사신성이네. 선봉대라. 흐잉? 근데 아이템이 안 맞는데 얘랑은. 그렇지. 응? 이게 안 된다. 더 패택? 뭐야, 2패를 했는데 97은 좀. 생각해봤는데 넌 안 쓸 것 같다. 내가 지면 졌지. 져도 되고 이겨도 되는데 졌구나. 거결을 쌍으로 주고 흡수자에다가 암살자를 그냥 틀어버리면 어떻게 되지?
엎드려라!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눈도 깜짝 안 한다.
뭔가 애매한데. 광신도로 나오냐 하필. 어? 잠깐만.
무너뜨려라!
이게 어차피 피해량만큼 회복이라 나쁘진 않거든요, 꽤. 응?
끝. 원래 데캡 주고 탱템 몰고 이런 식도 많이 하는데 구강신도의 옆에 얘가 붙어있으면은 괜찮지 않나? 좋아. 원래 6에서 돌리는 게 무난한데 7까지 갑시다. 앞에서 맞아가면서 힐하면 신나게 힐하는 건데 이렇게. 야, 딜이 늘면 얘는 힐이 느는 거거든. 그지? 곤란한 가잖아?
골치 아픈데 내가 해결하지.
삼성을 가야 하는 이유. 우리가 삼성을, 어? 어그로 끌었어! 사라졌어! <laughs> 이렇게.
검. 골치 아픈 해결하지.
자,
서두를 것 없어.
저런.
Hey, what happened?
저런. 쓰라고 주면 쓰는 거지 뭐 있나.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이제 안 아프다. <laughs> 이제 안 아파졌다. 뭐라? 아이고 공을 니한테 좀 쓰라. 아이씨 빨아. 초반 마저가 좀 낮아가지고 죽을 수 있는 거 생각하면은 옆에 좀 잘 붙여놔야 손상을 안 당하겠다.
어때? 어렵나?
검.
쓰세요. 관심 없어요.
약해 빠진 멍청.
제가 지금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조카는 별로 안 아픈데.
어둠이
오, 다 나왔네. 파이크 나오면 끝이네. 근데 이제 연승할 거였으면 삼성을 만들긴 했었어야 되는데, 연승할 거였으면. 오, 패배.
형님 이번 크림 라운드 종료까지 블라디 삼성되면 만원까지.
에? 크림 라운드 종료까지요? 예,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세요.
접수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뽑기를 기다렸는데 이걸 이렇게.
<laughs> 아니 뭐 주신다는데 받아가야지 뭐. 어쩔 수 있나 내가. 이걸 칸수가 하나 이렇게 나온다고? 먹는다고?
무공비급 운빨 여기다 올인 같아 하셨네 디귿.
이건 이게 맞지. 흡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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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은 가서 돌립시다. 지금 8 가서 돌리면 구강신도 찍을 수 있거든요. 9렙 가면은 구강신도 이읍수자 요네 하나 딱 넣어가지고 요네도 쓸 수 있어요 지금. 한판 하면 변신! 오, 너도 갈리오니 나도 갈리오인데 난 갈리오 힐해줄 수 있지롱. <laughs> 난 갈리오 힐해줄 수 있지. 에이. 자, 레버 구광신도. 그리고 요네 안 쓰고 그냥 얘 선봉대 붙여주고 세주 하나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모르니까 들고는 간다. <laughs> 들고는 가자. 요네 딜 정말 응담하는. 아유 아파라. 아유 아파라. 여기에서 딜량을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흡혈량이 늘어요. 저는 딜량 이꼬르 흡혈량이기 때문에. 아이고, 아 미친, 잠깐만. 저한테 공격력 뜯기면 문제가 없군요.
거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존나 빡치는 조합이 나오죠. 대빡 도는 조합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덱도 쉬워 사실. 그냥 거결 만들면은 블라디 놓고서 때리면 되는 거지 뭐. 오, 내 방어를 깎아가지고 죽여보시겠다. 그러시겠다. 떨어져라 갈리오. 아니 어떻게 블라디 25stack도 못 샀니? 이 딜 약한 녀석들.
나한테만.
이리와. 아, 못 끌었어. 근데 갈리오를 못 죽이시네. 저런. 가엔을 아트록스로 주면 아 무조건 당기시겠죠. 여기서 배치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아. 얘가 공속을 아! <laughs> Oh shit! 자식 대응했구나. 대응하였구나. 대응을 하였는데 대응이 쉽게 안 되지. <laughs> 원톱 체제. 니가 저맞아야 빨리 쌓지. 오! Strike one! Strike one! 자, 할 거 하고 죽으시면 마무리가 됐다. <laughs> 여기서 상대 더 빡치게 하는 법. 얘를 이렇게 옮기잖아요. 그러면 얘가 얘부터 칠 수 있거든? 그러면 존내 빨리 당겨. 최선을 다하라 그래! 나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아까 얘기했죠? 빨리 당긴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죽어야죠. 안녕! 거대 모기였습니다. 초중반 확실하게 캐리하네. 초중반을 확실하게 캐리한 다음에는 갈리오님께서 다 해결해 주십니다.